지금 그림이 gx인데 gx는 주기가 6분의 파이마다 돌아온다. 그러니까 얘가 6분의 파이가 되고, 물론 쭉 더 있긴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fx는 주기가, 자, 그 다음에 교점의 y좌표가 a일 때, 교점이 생길 때 그 교점에서의 x좌표는 fx랑 만나는 x좌표는 무조건 g에 포함이 돼야 돼요. 얘는 그림으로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사인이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사인이 가령 예를 들어서 이거 뭐 사인을 직선으로 표현을 합시다. 여기서 출발을 할 텐데 얘가 만약에 요 사이에서 이런 형태로 사인이 생겨버린다면 여기에서 교점이, 여기에서 교점의 x좌표가 a가 쭉 연결이 됐을 때 요 점을 쳐다보면 요 점은 얘가 y가 지금 a가 되는 상황에서 fx랑 a랑의 교점이 여기에 포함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거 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교점은 얘가 만날 거면 반드시 여기에도 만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대칭성이 있어야 된다. 자기만 따로 다시 만나는 경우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럼 그거 만족하는 그림이 어디일까를 찾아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출발을 해서 교점이 반대편에도 반드시 생기려면 첫 번째로 가장 작은 거는 직선으로 표현합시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게 된다 그러면 얘는 얘 교점, 얘 교점이 대칭성에 의해서 성립하겠죠. 그 다음 얘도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갔다가 이렇게 가는 이런 사인이라면 얘가 대칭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좁은 간격을 가지는 형태. 그러면 가장 좁은 간격을 가진 얘는 주기가 얼마일까? 6분의 2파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될 수 있는 이 경우는 주기가 6분의 2파이니까
네.
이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k는 6이 될 거고, k 값을 여기 적읍시다. 여기서는 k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능한, 두 번째로는 요 점으로 대칭 가도 괜찮겠죠. 여기 가도 교점이 반대편에 여기까지 오게 되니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다 그러면 얘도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 있고 얘는 서로 대칭되고, 그럼 얘는 주기가 돌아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금 그림 생각해 보면 여기까지 오던 친구를 이까지 했으니까 주기가 두 배 됐겠죠. 이 끝에 점 확인 안 해봐도. 그럼 얘가 주기가 두 배가 되었으니까 여기다 적을까? 주기가 두 배가 되었으니까 이번에는 6분의 4파이 하게 되면
6분의 8, 2,
3이죠.
네,
K는 반씩 줄어들 테니까.
네,
그럼 여기 K는 3이 되고, 그 다음으로도 대칭이 될 수 있는 거. 자, 여기서 이렇게 가면 얘도 여기까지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여기 이런 형태로 얘도 가능.
네,
얘는 여기 주기 생각해 보면 여기서부터 3배가 된 거잖아.
네,
그러면 원래 있던 여기 주기에 대해서 이번에 3배니까 6분의 6 또는 그냥 파이 약분하고 나면 여기 k 값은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으로 해볼 수 있는 게 이 점은 여기에서 이렇게 가게 되면 요 정도 가겠죠. 그 다음 절로 절로 갈 테고. 얘는 여기까지 오는 주기에 대해서 4배니까, 여기까지 오는 주기에 대해서 4배니까 4를 곱하면 6분의 8, 3분의 4. 그러면 파이 약분하고 약분 뒤집으면 2분의 3. 얘는 자연수가 아니니까 얘는 안 되겠고. 그러면 또 될 수 있는 게 여기도 대칭성이 있죠. 여기도 대칭성이 있고. 요점 생각해 보면, 이전부터는 이제 그림 그리지 말고 여기 주기에 대해서 얘가 5배죠. 얘가 5배가 되면 여기에 대한 주기, 이게 3분의 라고 적어도 상관없겠죠. 3분의 파이의 5배가 되면 3분의 5파이. 파이 나누고 k 넘기면 5분의 6. 얘도 자연수가 아닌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오게 되면 6배죠. 주기가. 여기에 대해서 6배 하니까 2파이 되고. 그래서 k는 1이 되는 거고. 그럼 요 뒤로 가게 되면 여기서 보면 6, 3, 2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전부 다 k가 1보다 작게 되는 형태라서 얘는 자연수 안 나오잖아. 그럼 가능한 자연수는 여기 6이랑 3이랑 2랑 1이랑 얘만 가능하잖아. 그래서 개수는 4개. 찾고 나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주기에 대해서 얘의 배수 형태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주기가. 그럴 때 대칭성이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수식으로 만약에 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k분의 2파이가 6분의 2 또는 3분의 1파이에 대한 배수 형태면 가능하다. 그러면 얘를 넘기고 파이 없애고 얘 넘기면 k랑 n이랑 k는 n분의 6인 경우에 가능하다라는 거고, 이게 자연수가 되려 그러면 여기 n이 들어갈 수 있는 게 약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 만족하려 그러면 n은 1, 2, 3, 6이고 그에 따른 값은 6, 3, 2, 1이겠다라고 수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때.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그린 거고.